무소속 홍준표 의원은 지금 국방부는 국방부가 아니라 추방부라고 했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그런 곳이 아니라 추미애를 지키는 곳으로 전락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자, 추방부임이 증명이 됐습니다. 김도읍 국민의힘 의원이 확보한 국방부 내부 대응 문건이 폭로됐습니다. 여기에 보면 사실상 추미애 아들 서씨는 이십사 일 휴가 중, 이십삼 일 휴가 중 십구 일은 탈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자신들도 국방부도 이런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게 아닌가 이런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국방부 대응 문건에 보면 그동안 국방부가 밝히지 않았던 충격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들은 알고 있으면서도 정경두 국방부 장관 또 국방부 대변인은 늘 추미애 아들과 관련해서 군휴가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최근 만든 국방부의 내부 문건에서조차도 병원 진료일만 병가로 인정한다는 규정이 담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중앙일보의 단독 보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병원 진료일만 병가로 인정한다는 게 맞다면 추미애 아들은 나흘, 나흘만 병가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십삼 일 중 나흘을 뺀 십구 일은 탈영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의혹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군무 이탈입니다. 상당한 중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혐의가 속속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동안 국방부는 서씨의 병원 진료일 외에 병가 인정을 한 데 대해서 문제가 없다, 규정상 문제가 없다고 강변해왔습니다. 그런데 자기들이 만든 문서에 이게 문제가 있는 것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자, 김도읍 국민의힘 의원이 공개한 국방부 인사복지실 작성 대응 문건에 보면 이천십육 년 일월 국군, 국군의무사령부 원무운영과가 작성한 현역병 등의 건강보험 요양에 관한 절차 통보 공문이 담겨 있습니다. 국군의무사령부 원무운영과가 작성한 현역병 등의 건강보험 요양에 관한 절차 통보, 이런 공문입니다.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공문입니다. 이 자료의 명확한 정확한 작성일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김 의원 측은 최근에 작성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 공문을 보면 현역병의 치료 필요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사례별 적용 절차, 그리고 병원, 민간병원에서 이, 삼 일에 한 번씩 통원 치료를 할 경우 실제 진료일만 진료 목적의 청원 휴가를 인정하고 그 외 미진료 일수에 대해서는 개인 연가 처리가 타당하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 규정대로라면 십구 일의 병가 중 진료를 가지 않은 날은 병가로 인정받지 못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이십삼 일의, 이십삼 일의 휴가 중 나흘만 병가로 인정됩니다. 그러니까 뒤에 삼 차 휴가, 그러니까 개인 연가로선 나흘을 빼더라도, 빼더라도 십구 일 중 나흘을 뺀 십오 일, 십오 일은 사실상 탈영이 아니냐는 해석이 가능한 대목입니다. 자, 국방부 인사복지실 작성 대응 문건 참고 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민간병원에서 이, 삼 일에 한 번씩 통원 치료를 할 경우 실제 진료일만 진료 목적의 청원 휴가를 인정한다. 그 외 미진료 일수에 대해서는 개인 연가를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미애 아들은 이십삼 일 동안 휴가를 갔다 왔습니다. 정말 길게 갔다 왔습니다. 그중 십구 일이 병가고 사 일이 개인 연가를 썼습니다. 그렇다면 이 십구 일의 병가 중 십오 일은 탈영을 한 셈이 됩니다. 그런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김도읍 의원 측은 국방부는 민간병원에서 외래 진료를 할 경우 실제 치료 일수만 적용해야 한다는 내용을 알고 있음에도 규정상 문제가 없다고 했다. 서씨의 청원휴가는 실제 입원하고 진료를 받은 사 일만 해당되고 나머지 십오 일은 개인연가로 처리했어야 마땅하나 당시 지휘관이 규정을 위반하고 서씨에게 특혜를 제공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특혜가 중요합니다. 또한 십구 일의 병가 중 나흘만 유효할 경우 이렇게 십구 일 장기휴가를 쓰고 또 거기에 개인연가를 나흘 더 썼다는 것도 의심할 만합니다. 그러니까 십구 일 탈영설이 지금 계속 제기되고 있는 겁니다. 한 발 양보해서 엄격하게 병가 십구 일 중 나흘만 인정해준다고 하면 십오 일간 탈영했다는 의혹이 됩니다. 그리고 뒤에 나흘은 지금 당직 사병 현모 씨의 증언처럼 추미애 보좌관의 청탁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면 진짜 십구 일이, 십구 일이 추미애 아들은 탈영한 게 아니냐는 의혹인 것입니다. 자, 이제 국방부의 내부 공식 문건에서도 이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왜 국방부는 이렇게 대응 문건을 작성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김도읍 의원이 용케 이런 내부 문건을 빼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걸 보면 국방부 내의 군인들도 지금 부글부글 끓는 것 같습니다. 이런 대응 문건이 야당 의원에 전해진다는 것은 그만큼 군 내부에서 지금 추미애 아들과 관련해서 분노하고 있는 군인들이 그만큼 많다는 것은 아닌지 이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시간이 흐를수록 충격적인 자료들이 나오는데도 추미애 아들, 추미애 계속 똑같은 주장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요즘 추미애 보호하려다가 서울 동부지검의 수사 상황을, 놀랄만한 수사 상황을 보도했습니다. 자, 지금 동부지검에서 이런 기사들이 흘러나오는 것을 보면 동부지검의 검사들도 추미애 장관의 외압으로부터 이 수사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정보를 흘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유월 이십삼 일 당직 사병의 이야기는 처음 나온 겁니다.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자, 군복무 시절 특혜 휴가 의혹을 받고 있는 추미애 아들 서씨, 서모 씨가 미복귀 당일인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삼 일에도 당직병으로부터 휴가 복귀 지시 전화를 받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중앙일보에 따르면 이 서씨의 미복귀 진술을 현모 씨, 이십오 일 당직 사병인 현모 씨보다 이틀 전 이십삼 일의 당직 사병도 서 씨에게 전화를 걸어서 복귀를 지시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사실로 드러날 경우 추미애 아들은 이런 복귀 지시를 받고도 복귀하지 않고 추미애 보좌관을 시켜서 외압을 가해서 휴가를 연장한 것은 아닌지 이런 의심이 충분히 갈만합니다. 합리적 의심이 들 만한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추미애 아들이 변호사를 통해서 밝힌 그 많은 말들이 허위로 드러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졌습니다. 자, 서씨의 군복무 시절 휴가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서울 동부지검 형사 일부 김덕권 부장검사는 미복귀 당일인 이십삼 일 당직병 이모 씨로부터 이 같은 진술을 받아낸 것으로 십칠 일 전해졌다고 중앙일보가 단독 보도했습니다. 자, 이십삼 일 당직병 이 씨는 검찰 조사에서 외박 휴가자를 관리하는 출타장부를 보고 서 씨가 복귀하지 않아 전화를 걸었다는 취지의 진술을 했다고 중앙일보는 밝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십삼 일에도 당직 사병이 추미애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군에 복귀하라고 지시를 했고 유월 이십오 일 이틀 뒤 일요일 밤에도 이 현모 씨 당직 사병이 전화를 걸어서 귀대를 지시했다면 이런 지시에도 불구하고 어떤 빽이 있었기에 추미애 아들은 휴가를 연장했다는 겁니까? 그리고 이 개인 연가를 썼다는데 삼 차 휴가는 사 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군 기록에는 어떤 곳은 이 일, 어떤 곳은 사 일 다르다고 합니다. 이 역시 검찰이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어떻게 군의 공식 문서에 이렇게 제각각인 휴가 기록이 적히겠습니까? 만약에 이 일로도 적히고 사 일로도 적혔다면 아무튼 이 일은 실제로 추미애 아들이 제대로 복귀하지 않았다는 것을 반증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이 문제는 이제 동부지검이 처리해야 될 문제인데 이런 내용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드러난 것을 보면 서울 동부지검도 추미애 아들에 대해서 더 이상 덮어주기는 곤란한 정황이 있다고 판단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동안 추미애 아들 측은 이 내부 고발자 이십오 일날 당직 사병이었던 현 씨가 앞서 이십오 일 당직병이었던 현모 씨는 이십오 일 미복귀 사실을 인지하고 추미애 아들에게 전화를 해 당일 부대 복귀를 종용했다. 그 뒤 육 번 마크를 단 대위가 휴가로 처리하라고 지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비슷한 일이 대위까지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이틀 전인 금요일 밤 유월 이십삼 일에도 벌어졌다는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이십삼 일 당직 사병 이 씨의 증언이 서울 동부지검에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자, 당직병들의 진술을 한번 종합해 봅시다. 일단 추미애 아들은 이십삼 일 당직병 이씨의 전화를 받고도 부대로 복귀하지 않았습니다. 대개 카투사는 주말에 휴가를 많이 가기 때문에 일요일 날이 중요한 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일요일 날 이십오 일 이틀 뒤에도 당시 당직 사병 현 씨가 전화를 다시 해서 복귀를 지시했지만 복귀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추미애 장관의 전 보좌관이 이날 김대위라는 사람, 지원단의 김대위, 상급부대의 김대위와 통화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이 김대위가 바로 당일날 느닷없이 당직 사병 현 씨를 찾아와서 휴가 처리를 지시했다는 겁니다. 이쯤 되면 이게 특혜가 아니면 뭐가 특혜입니까? 일반 민초의 아들들이 과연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자, 검찰은 이 밖에도 이 추미애 아들 부대의 사병 관리를 했던 지원반장이 선임 병장들 모아놓고 서일병, 그러니까 추미애 아들의 추가 병가 신청을 허락하지 않아 이십삼 일까지 복귀하도록 지시했다는 취지의 발언도 진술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중앙일보의 보도입니다. 자, 이런 정황을 보면 일단 추미애 아들이 적절한 조치를 취해서 적절한 절차를 밟아서 일 차, 이 차, 삼 차 휴가 모두 이십삼 일을 다녀왔다고 보기는 대단히 힘든 정황입니다. 게다가 이 삼 차 휴가 말고는 일, 이 차는 지금 행정명령서조차 군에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군 전문가, 당시 여기에 근무했던 카투사의 인사 담당자들은 그럴 리가 없다. 디지털 정보가 남기 때문에 만약에, 만약에 했다면 이런 명령서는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누구 말이 맞는지는 검찰 조사 결과 밝혀지겠지만 지금 서울동부지검이 국민들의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추미애 장관 라인들이 장악하고 있는 곳에서 무슨 수사가 되겠느냐? 처음부터 애초 당시 추미애 아들을 봐주기 위한 면죄부 수사를 해오지 않았느냐? 팔 개월 동안 뭐 했단 말입니까? 청와대 최재성 정무수석조차도 검찰을 질책할 만큼 지금까지의 검찰 수사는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자, 지난 구 일부터 비로소 생색내긴지는 모르지만 검찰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국방부도 압수수색하고 상당히 많은 물증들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기에 유월 이십삼 일 당직 사병 이모 씨의, 사병 이모 씨의